안녕하세요. 네, 빌딩 코디네이터 이철규입니다. 네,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연예인들 빌딩투자 유형별 성공사례 시리즈 두 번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유형별 중에서 오늘은 그 과감한 대출과 용적률 과다 적용을 받은 그 빌딩에 투자를 해서 엄청난 시세 차익을 거두은 그 빌딩 투자의 성공 사례의 주인공이신 예, 연예인 S씨의 그 빌딩 투자 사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. 지난번에 이어서 어, 끝까지 들어주시고 예, 끝에 그 연예인 S씨가 누군지 네, 알아맞히시는 두 분께는 오천 원 상당의 네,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연예인 S씨는 이천십오 년에 합정역 바로 그 출구 바로 앞에 역세권에 있는 네, 코너 노후 건물을 그 당시에 구십삼억에 매입을 했습니다. 네, 이때 그 대출을 약 한 육십오억 정도를 활용해서 네, 이렇게 매입을 했었는데요. 어, 이분은 그 매입 당시에 그 노후 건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, 역-, 입지가 굉장히 좋고 네, 코너 건물이기 때문에 이제 매입을 했었는데, 어, 매입 당시만 해도 단독 개발이 사실은 불가능한 그런 그 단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네, 그런데 매입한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재정비 촉진지구 고시가 변경이 되면서 단독 개발도 가능하게 됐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직접 단독 개발을 하면은 약 한 삼백억 정도의 빌딩을 지을 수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뒤에 있는 오피스텔 부지와 같이 예, 매각을 했었는데요. 예, 직접 개발을 하게 되면은 일단 뭐 부족한 건축 자금은 뭐 파이낸싱을 이용해서 대출을 활용을 해야 되기도 하고, 네, 그리고 건축 허가 할 때나 아니면은 또 각종 공사할 때 각종 민원이 발생하는 것을, 어, 어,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바로 그냥 매각을 해서 얼마에 매각을 했냐면은 백삼십오억에 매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삼 년 만에 약 한 뭐 부대 비용을 빼고도요, 약 한 사십억이라는 어마어마한 그 시세 차익을 누리기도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최근에는 이분이 이제 다시 그 신사동, 네, 압구정역의 네, 올근생인 건물, 네, 제이 종 일반 주거 지역에 있는 지하 이 층, 지상 육 층, 네, 건물을 매입을 했는데, 예, 얼마에 매입을 했냐면은 백육십억에 매입을 했, 매입을 했습니다. 이때도 정말 뭐 과감하게, 뭐 과감하지는 않습니다. 요즘에 빌딩 투자는 뭐 거의 뭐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, 예, 백십육억의 대출을 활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칠십이 점 오 퍼센트의 예, 대출을 활용을 했는데, 여기에 특이한 점은 법정 용적률이 제이 종 일반 주, 일반 지구 지역에는 네, 법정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임에도 불구하고 이 건물에는 이백삼십팔 퍼센트의 용적률이 적용된 건물이었습니다. 네, 이렇게 보면은 지금 그 삼십팔 퍼센트의 용적률을 더 받았는데 연면적으로 치면은 약 한 오십 평 정도.
어, 여기가 이 종이기 때문에 연면적 오십 퍼센트 정도를 더 지으려면은 대지는 약 한 스물다섯 평 정도가 더 필요합니다. 네, 그만큼 이익을 본 용적률을 가진 빌딩이었었는데요. 여기 대지가 지금 평당 약 한 일억 이천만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대지 이십오 평이면 약 한 삼십억 정도의 큰 이득을 본, 네, 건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용적률을 어떻게 이득을 받냐면은요, 이제 이천삼 년도에 이렇게 일 종, 이 종, 삼 종 이렇게 종이 세분화되기 전에, 예, 준공이 된 빌딩이기 때문에, 예, 용적률 이득을, 이득을 봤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. 네, 실투자금은 뭐 부대 비용을 포함해서 이분은 그때 한 사십팔억 정도를 투자를 했는데 지금 시세는 뭐 엄청나게 올라 있는데 그건 뭐 말씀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연예인들은 왜 이렇게 시세 차익을 잘 누릴 수 있을까요? 네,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럴까요? 네, 그렇지 않습니다. 네, 빌딩 투자, 네, 모든 부동산은 사실은 도박이 아닙니다. 네, 시대의 흐름을 잘 읽어야 하고, 네, 결정적인 타이밍이 만들어낸 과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, 어, 빌딩 투자를 하기 위한 고민은 뭐 굉장히 심각하게 하셔야 됩니다만은 판단이 서면은 결정은 신속하게 하실, 하셔야 하는, 네, 이런 사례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네, 지금 그 부동산, 모든 부동산, 네, 빌딩뿐만이 아니고 모든 부동산은 이렇게 계단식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투자하실 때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가장, 어, 쌀 때라고 봅니다. 지금 가지고 계신 현금으로 빌딩 투자를 심각하게 고민하시는, 네, 매니저분이나 연예인 당사자분들께서, 네, 저희 쪽에 연락을 해주신다고 하면은, 네, 저희 회사에 에, 상주하고 있는, 네, 전문가들 약 한 이백오십여 명 정도가 보유하고 있는, 예, 다양한 매물로, 네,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제가 직접, 네, 방문 맞춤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연예인분들이나 아니면 또 유명 인사분들이 가장 그 조심해야 하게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그 조용한 진행을 굉장히 원하고 계십니다. 네, 보안 유지 상태에서, 네, 조용한 진행을 굉장히 원하고 계시는데, 물론 뭐 결-, 계약을 한 다음에, 예, 나중에 아는 것까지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만은, 예, 이렇게 보안 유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, 뭐 저희 회사가 물론 뭐 연예인들을 위한, 네, 뭐 전문 빌딩 중개 회사라고까지야 뭐 꼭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, 저희 회사에서, 네, 연예인분들 또 유명하신 분들, 네, 조용한 거래 계약 체결이, 네, 상당히 진행이 자주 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해서 그 연예인 에스씨가, 네, 과감한 대출, 네, 그리고 용적률을 과다 적용받은 빌딩에 투자를 해서 성공한 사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